여러분, 우리가 언어를 듣고 이해하는 방식은 생각보다 훨씬 정교하고 사실은 뇌가 만들어내는 착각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그 착각이 어떻게 영어 리스닝과 독해까지 바꾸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심리학자 리처드 워런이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문장을 녹음한 뒤 중간에서 어떤 단어 하나를 잘라냈어요. 그리고 그 빈자리에 지직하는 소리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들은 거의 모든 사람들은 문장이 완전히 이어져 있다고 느꼈습니다. 잡음이 있었던 것도 알고 있지만 어디가 잘렸는지는 말하지 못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청각 시스템이 빈 곳을 스스로 채워 넣었기 때문입니다. 앞뒤 문맥을 보고 뇌가 여기 들어갈 소리를 예측하고 보완해버린 거죠. 이건 인간 지각의 대표적인 top-down processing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결론이 나옵니다. 우리가 영어를 들을 때 뇌는 감각을 이용해 부족한 발음을 자동으로 복구합니다. 원래는 안 들린 부분도, 원래는 짧게 흘러간 연음도 뇌가 자연스럽게 정상 단어로 보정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연음까지 100% 정확히 들어라. 원어민 발음은 이렇게 흘러간다. 이런 식의 강의는 원리적으로 어긋난 거죠. 뇌는 이미 흐려진 발음을 정확한 단어로 변환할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요. 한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요와 요기요는 확실히 다르게 발음되지만 우리는 둘을 거의 같은 말로 이해합니다. 여, 와, 요는 이응의 일치에서 감각적 동일성을 찾아낸 것입니다. 왜냐하면 뇌가 초성의 유사성, 즉 으로 시작한다는 공통점을 기반으로 자동으로 의미를 복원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타일러는 요기요를 요기요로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한국어 음운 체계의 예측 시스템이 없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언어가 감각 기반으로 예측되는 시스템이라는 증거입니다. 같은 소리도 다르게 듣고 다른 소리도 같게 듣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리스닝만 이런 게 아닙니다. 영어 독해도 뇌는 top-down 방식으로 처리합니다. 스펠링이 틀려 있어도, 단어가 잘려 있어도 문맥만 충분하면 귀신같이 원래 단어를 복구해 이해하죠. 즉, 우리는 단어를 읽는 것이 아니라 뇌가 의미를 예측해 채우는 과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답이 보입니다. 영어 리스닝과 독해는 예측 시스템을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한국식 영어 교육은 발음을 지식으로 설명하고 문법을 지식으로 가르쳐 왔습니다. 그러니 뇌의 본래 시스템과 충돌할 수밖에 없죠. 영어는 지식이 아니라 감각 기반 훈련으로 익혀야 합니다. 언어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각을 깨우는 코치가 필요하고 그게 진짜 영어 강사의 역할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이미 완벽한 예측 기계입니다. 이제 그 기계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